포괄 원산지 확인서의 포괄기간이 만료된 경우 포괄기간을 갱신해야 합니다. 포괄 원산지 확인서의 포괄기간이 만료되었을 때 어떻게 갱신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메뉴에서 원산지 확인서 등록 하위 메뉴 중 갱신 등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조회 조건을 선택 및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산지 확인서 갱신 품목 리스트 중 포괄 기간을 갱신하려는 품목을 체크하고 갱신 버튼을 클릭합니다. 갱신하려는 포괄 기간을 수정합니다. 갱신 시에는 원산지 정보가 입력된 상태로 표시되기 때문에 원산지 정보의 변경이 없는 경우 포괄기간만 수정해서 갱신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산지 정보의 변경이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확인서를 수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솔루션 화면상에서 직접 수정하는 방법과 엑셀 업로드를 통해서 수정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루션 화면상에서 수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엑셀 업로드를 통해 수정하는 방법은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 제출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원산지 정보를 수정할 행을 선택하고 로우 정보란에서 수정할 사항에 맞게 수정한 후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원산지 정보가 수정됩니다. 수정 요청 사항이 반영된 원산지 증빙 파일을 선택하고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협력사 원산지 확인서 갱신 등록 업무가 완료되었습니다.